1이 뭡니까, 1이? 1이 뭐야? 팡팡 펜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아, 똥을 못 먹네, 이거.
<laughs> 죄송.
똥을 못 먹었어. 안 돼! 그들이네. 아따.
거부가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마.
써주죠? 오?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시랴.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You must come back home.
아싸, 미션 있다. 힘들고. 똥 뺏겼어요. 슬픈 옷.
아이 어원.
잘한 짓이다. 자, 자뻑이길 노다지는 말이죠. 나 이거 다 뺏기는 거 아니니? 다 뺏기니? 노예 떠먹긴가? 빨리 쳐봐.
1,000만 원입니다. 필살 파워 썬더 비삼광.
스물둘이 보자. 또 있나 보다. 또 있나 봐.
인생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시랴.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자뻑.
투고
자뻑이나 고돌이!
이 맛이지.
그렇죠? 쓸? 와, 쓰리문나 곤대.
고들이.
아따! 고돌이 때문에.
You must come back home.
자, 상대방 오버링 갑시다. 미션 없고요. 멋져불어. 미션도 없어. 멋져불어. 잠깐만요. 아, 고돌이냐. 고돌이로 가자. 미션 큰일났다.
<laughs> 죄송.
미션 깨야 돼. 잠깐만. 미션 여기 있네, 바보야. 야, 똥 먹었어야지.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와, 미션 이거 빼왔네. 눈뜬 장님이야, 뭐야. 왜 이러는 것이야. 정신 좀 놓지 마. 아, 똥쌍피 아깝지 말입니다.
오피온의 비삼광.
8강이요? 8강 나왔는데.
스탑.
일단 천을 한번 잡아주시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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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는 거야. 우린 가는 거야. 신중히 막 치지 말고. 어머!
쌍.
아, 속상해. 아, 진짜 속상해. 어!
아이고.
미쳤나봐. 아니, 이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거니? 되는 거니?
죄송.
세법 가나요?
아이고, 이거. 죄송.
간장공장 공장장이 강공장장이냐 장공장장.
저 고스톱 초단입니다. 조금만 먹지 뭐.
팡팡인데 말입니다. 와, 이거 뭘로 가야 될지 고민 고민. 잠깐, 고돌이, 고돌이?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와, 쿠사네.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네. 어머나, 세상에.
자, 갑니다.
쓰리피 살았죠?
스탑. 여기까지.
찬스?
거북아 거북아 쌍피를 내놓아라.
깨끗하게도 쓸었구나.
어머나! 아, 나 미쳐. 오늘 왜 이래.
야야 랄라 참광.
<laughs> 왜 이래.
스톱!
아, 쌀 거면 그냥 쌀 것이지 꼭 노다지를 얹어서 싸는 이유는 뭐니? 미션 뺐고, 미션 잘하면 하나? 하나, 하나?
죄송.
어? 나 미션 했네? 좋은데? 어우, 진짜로 큰 거만 싸줘, 자꾸. 제발 자뻑.
거북아 거북아 쌍피를 내놓아라.
제발 자뻑이면 대박이다.
대박에는 만한 상대방 피가 말이죠.
얄리얄리 얄라숑 얄라리 얄라.
아우, 역시. 역시, 역시.
깔끔하게 청단. 조금만 먹지 뭐.
자, 홍단 가네요, 그러면.
<laughs> 죄송. 단.
3P 어디? 어디, 어디? 3P 어디? 3P 어디?
아이고, 이거 화끈하죠?
그렇죠?
홍단. 조금만 먹지 뭐.
아싸, 미션 흔들었어요. 대박 사건. 아싸, 청단했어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청단은 청단인데
야, 시원하게 청단.
뺏어올 게 없네. 으짜스까.
단.
와, 근데 1, 2 자뻑이면 말이죠.
입니다.
3P도 살았고.
고고!
아, 난 1. 몰라, 가.
쓰리고.
나도 몰라. 1 안 돼! 그렇죠.
맛에 보고.
입술을 쭉
괜찮아. 난 아무거나 붙어도 나.
죄송.
1,000만 원입니다.
와, 2가 홍단인데, 홍단의 고들인데, 환장하시네.
조금만 먹지 뭐.
1,000만 원입니다.
광이 말이죠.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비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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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똥.
빛나는구나.
나 5광 도전? 성단에
YMCA 띠띠리 띠리띠리. 원.
못 나는 건 비네요.
<laughs> 사광.
싸지 말고. 잘 넘겼어. <laughs> 잘했어.
스톱.
38, 38, 38 없다는.
1,000만 원입니다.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어머나, 모서리 밀어주기 있기 없기.
새벽종이 울렸네.
아이고, 이거.
내고 먹을게요.
흔들흔들.
스탑. 인사기.
와, 이거 개패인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간장공장 공장장이 강공장장이냐 장공장장이냐.
아, 비가 뒤로 붙었어요. 아, 미션을 그렇게 가면 어쩔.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홍당까지 걸렸네.
비 오네, 비.
새벽종이 울렸네. 원고.
야, 홍당 깨려다가, 그죠? 다행이다.
긴 바람 큰 한소리에 거칠 것이 없어라.
역시 올인 쉽지는 않아. 첨당 머니를 안 올려서 말이야. 뺏겨도 먹자! 팔자려냐고 먹어야지. 안 뺏겠지롱.
아이고, 이거 어쩌나.
어? 고래?
깔끔하게 출발했습니다.
아, 청단이 있었어요? 헐.
아채 두고
이싸고. 강만 조심하면 돼. 그렇죠.
비운의 비상 쓰리고
아메리카노.
오고 사광
가! 모르겠다. 뭐 당하면 당하지 뭐.
아이고
그렇죠? 육칠풍이라 육이 거시기하네? 그렇죠. 육이 이제 떠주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지 말입니다.
사랑해요 포탕.
쓸. 그렇죠?
아싸 아싸 수리.
노다지에 아, 미션이 떠줘야 되는데. 지뿔, 개뿔. 노다지는 들고 있을 거 아니야? 그쵸. 노다지는 들고 있겠지, 8배인데. 그래도 스톱이겠죠? 못 났어? 그렇죠?
자, 삼광.